안녕하세요. 타파웨어 노원 중계점의 천송이팀장입니다. 안녕하세요. 자, 4월달 세일 제품 세일 구성 소개해 드리려고 영상 준비해 봤습니다. 자, 앞에서는 짧은 영상으로 소개해 드렸고 이번 영상에서는 조금 더 자세하게 쓰임새와 크기를 좀 가늠하실 수 있게끔 한번 자세히 설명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첫 번째는 우리 이미 뭐 구매하신 분들도 있으시고 지금 이제 책자로 보고 계신 분들도 있으실 텐데, 자, 앞에 보시면 우리 요 크리스탈, 진짜 제일 만만한 우리 국민 반찬통이라고 이름 붙여도 과언이 아닐 만큼 쓰임새가 많은 우리 요 크리스탈 볼이 보시면 예전에는 뭐 하얀 몸통에 뭐 뚜껑 색깔만 바뀌었다면 이번에는 몸통에도 색깔이 이렇게 약간 들어가서 지금 차이가 좀 보이실지 모르겠는데 얘는 분홍색, 얘는 약간 보라색 해서 실 색깔도 분홍색, 보라색 이렇게 해서 지금 중형, 대형, 점보 사이즈 구성으로 이번 달 세일 나와 있습니다. 가장 많이 쓰여지는 중형과 대형 사이즈 나와 있으신데 중형은 말 그대로 이렇게 손바닥보다 좀 작으시고요. 용량은 요 깊은 볼이 480ml, 그 다음에 낮은 서빙 볼이 410ml. 그래서 일반적으로 그냥 반찬통으로 가장 많이 사용하시는 사이즈가 요 중형 사이즈시거든요. 그래서 중형은 보시면 아까 제가 보라색, 진분홍색 이렇게 두 가지로 나왔다고 얘기했잖아요. 자, 분홍색 하나, 분홍색 하나, 보라색 하나 이렇게 볼 두 개를 구매하시면 요 낮은 서빙 볼 두 개가 증정으로 따라갈 거예요. 그래서 높은 볼 사면 낮은 볼 두 개가 증정으로 따라갈 거고요. 그러면 요렇게 네 개의 정가가 다 합치면 92,000원이신데 우리는 멤버십 추가 할인까지 받으셔서 요렇게 총 4개를 45,000원에 구매 가능하세요. 요렇게 91,000원, 92,000원인데 45,000원에 구매 가능하시고, 그 다음 이제 대형 사이즈. 우리 이제 날 더워지니까 다 냉장고로 들어가야 되잖아요. 얘도 역시 마찬가지예요. 찐보라 하나, 진분홍 하나, 이렇게 색깔이 약간 조금 틀려요. 왜냐면 우리 오래 사용할 건데 조금 지루한 감이 없잖아 있잖아요. 그래서 조금 지루하지 않게 색깔을 다르게 해서 나왔어요. 얘도 역시 마찬가지로 깊은 볼 두 개, 제일 큰 사이즈세요.
크리스탈 중에서 990ml거든요. 그러면 우리 1리터 우유가 조금 모자라고 다 들어간다고 생각하시면 돼요. 그만큼 용량 굉장히 넉넉한 사이즈세요. 얘도 역시 마찬가지로 깊은 볼 두 개를 구매하시면 요 낮은 서빙 볼 두 개가 증정으로 따라가실 거예요. 자, 그러면 요렇게 4개 정가로는 11만 2천 원인데 우리가 요렇게 4개를 구매하는 금액은 52,200원. 52,200원. 금액 괜찮으시죠? 그래서 이렇게 지금 중형, 대형, 단품으로 내가 원하는 사이즈만, 난 중형만 필요하다, 난 대형만 필요하다 하시면 이렇게 구매 가능하세요. 자, 그 다음에 옆에 보시면 우리 이제 점보 사이즈가 있어요. 점보 사이즈. 근데 얘네를 사이즈를 좀 이렇게 화면상으로는 알기가 힘들다 하시더라고요. 저희 아까 이 대형이 990mm라서 제일 큰 사이즈라고 말씀드렸잖아요. 대형보다 조금 더 커요. 조금 더. 그래서 용량은 요 지금 점보 1.3리터, 얘는 2.4리터예요. 자, 아까 우리 중형은 깊은 거 두 개 사면 낮은 거 두 개 줬고, 대형도 깊은 거 두 개 사면 낮은 거 두 개 줬잖아요. 우리 점보 사이즈는요, 요 2.4리터 요거 큰 사이즈를 사시면 1.3리터를 증정으로 드릴 거예요. 증정으로. 자, 2.4리터는 크기가 얼마냐 하면요, 지금 요새 제가 너무 빠져있는 요 포기상추인데 일부러 안 씻고 크기를 좀 가늠하시라고 넣어봤어요. 요 포기상추 생각보다 되게 커요. 아시죠? 요 포기상추가 요렇게 두 개가 쏙 들어가세요. 두 포기가 요렇게 두 포기가 쏙 들어가는 사이즈라서 지금 이제 뭐 우리 야채 푸성기 같은 거 넣어서 보관하시기 좋은 사이즈시고, 그 다음 요 1.3리터는 우리 참외 주먹보다 조금 커요. 주먹보다 조금 큰 참외가 요렇게 세 개가 쏙 들어가세요. 쏙. 사이즈 어느 정도 되시는지 가늠 되시죠? 그래서 굉장히 넉넉한 사이즈라서 요 점보 사이즈도 쓸모 굉장히 많으세요. 뭐 야채 과일 담으셔도 되지만 김치 같은 거 담으셔도 되고, 겉절이 같은 거 뭐 조물조물 하실 때 볼 대신 쓰셔도 되시는 거라 요 점보 사이즈도 굉장히 많이 찾으시고, 우리 사실 요 점보 사이즈는 단품으로 보기가 좀 힘들었었는데 지금은 이렇게 단품으로 나와 있어서 나는 이런 거 다 있어서 좀 큰 거 있었으면 좋겠다 하시는 분들은 요 점보 사이즈도 단품으로 구매 가능하세요. 얘는 그래서 이렇게 두 개가 75,000원인데 내가 내는 금액은 3. 자, 그러면 나는 중형도 필요하고 대형도 필요하고 점보도 필요했다 하다. 그래서 요렇게 세 가지를 다 샀다 하면 또 드려야 되잖아요. 그래서 요렇게 세 가지 사이즈를 모두 구매하시는 분들은 요 낮은 서빙 점보 1. 얘가 2리터, 낮은 점보 2리터가 증정으로 따라가실 거예요. 이렇게 세 가지를 다 구매하시면, 얘는 몸통이 투명하고요, 넓어요.
넓고 이렇게. 그래서 뭐 나물 반찬 같은 거 집에 뭐 손님이 온다 아니면 가족이 다 모였다 할 때 반찬 여기다 조금씩 놔서 뷔페처럼 그렇게 드셔도 괜찮으시고요. 또는 우리 냉장고에 보면요, 이렇게 반찬통이 다 들어가 있고 여기 위에가 요만큼 정도 남는 경우 있으세요. 그럴 때는 이렇게 납작한 용기 쓰시면 그 빈틈에 쏙 이렇게 알맞게 들어가거든요. 그래서 그런 용도로 쓰시기도 굉장히 좋은 우리 요 점보 2리터가 세 가지 사이즈 모두 구매하셨을 때 얘만 해도 42,000원이에요. 42,000원짜리가 증정으로 따라갈 거예요. 점보 사이즈, 대형 사이즈, 중형 사이즈 크리스탈 소개해 드렸고, 자, 그 다음에 우리 이제 막 벚꽃은 다 졌지만 우리 이제 막 꽃놀이를 이제 막 시작해야 되는 시즌이잖아요. 그래서 우리 요 런치백 세트가 또 이번 달에 새로운 구성으로 나와 있으세요. 자, 런치백은요, 요렇게 가방이 넉넉한 사이즈세요. 넉넉한 사이즈고 밑에 보시면 여기가 딱딱한 판이 들어가 있어서 이렇게 놨을 때 흐물흐물하지 않고 모양이 딱 잡혀요. 모양이 딱 잡혀서, 자, 안에 어떤 구성품들로 들어있는지 한번 보여드릴게요. 제가 오늘은 여기다가 도시락을 쌌어요. 도시락을. 자, 가방을 열면요, 일단 부터 보여드릴게요. 일단은 물통. 깔맞춤이에요. <laughs> 깔맞춤. 500ml 얇은 물통이 그것도 플리캡으로 이렇게 들어 있으시고, 자, 그 다음에 또 뭐가 들어있냐? 아니, 물 쏟을까봐. 그 다음에 이제 도시락 싸니까 반찬통 있어야겠죠. 반찬통이 이렇게 하나, 그 다음 전자레인지 사용이 가능한 반찬통이 있어요. 그래서 음식 보관하실 때는 그냥 이렇게 캡 닫아서 보관하시고, 전자레인지에 데우실 때는 뒤에를 딸깍 눌러주시면 요 캡이 살짝 들려요. 요 살짝 들린 상태로 전자레인지에 데워주시면 되세요. 자, 요 안에는 제가 밥이랑 약간 예쁘게 하고 싶었는데 <laughs> 워낙에 손재주가 없어서 밥이랑 간장 닭조림을 담았어요. 밥이랑 간장 닭조림. 그리고 요 반찬통도 작지 않으세요. 넉넉한 사이즈세요. 주먹보다 훨씬 크세요. 보이시죠? 주먹보다 훨씬 커요. 여기다가는 화살나물이랑 고사리나물, 우리 이제 막 봄나물 뜯어서 먹을 때잖아요. 요렇게 반찬통 두 개가 요 런치백 안에 세트로 들어있으신 거예요. 자, 세트로 요렇게 들어있고, 또 이제 먹으려면 뭐가 필요해요? 수저 포크 있으셔야 되잖아요. 자, 수저 포크. 자, 수저 포크는 요렇게 단품으로 들어있는데 이게 가방에 이렇게 막 굴러다니면 우리 싫잖아요, 수저 포크가. 그래서 저는 요렇게 실리콘백 소형을 활용해 봤습니다. 우리 어디 갈 때 뭐 반찬은 반찬통에 다 있으니까 반찬통에 담으시는데 수저, 젓가락 같은 건 다 어디 담으세요? 일회용 비닐에 넣어서 두둘둘둘 말아갖고 갖고 나가시잖아요. 근데 우리 요 실리콘백이 일회용 비닐을 사용하지 말고 좀 아끼자라는 의미로 나온 거라 요렇게 수저 포크 요 수저 포크까지가, 아이고, 요 수저 포크까지가 요렇게 런치백 안에 들어있는 총 세트세요. 그래서 가방 하나, 물통 하나, 반찬통 2개, 수저 포크 한 세트. 그래서 요거 넣어 다니실 때는 우리 요 실리콘백 많이 구매하셨잖아요. 요 소형 사이즈에 쏙 넣어가지고 요렇게 담으시면 요것도 또 우리가 비닐도 아끼고 쓰레기도 좀 줄일 수 있는 방법이에요. 자, 근데 나는 컵도 넣어야 되는데 하시는 분은 또 어떻게 해요? 우리 실리콘백 중형이 있잖아요. 요 중형 사이즈에 이렇게 저는 지금 러블리 컵을 담아놨어요. 중형 사이즈에 이렇게 컵까지 넣으시면 완벽한 도시락이죠. 그럼 우리 종이컵도 아낄 수 있죠? 지금 일회용 비닐도 어때요? 한 장, 두 장이나 아꼈어요. 그죠? 그래서 이렇게 하면 정말 완벽한 완벽한 도시락 세트가 아닐까 싶어요. 도시락 세트. 그래서 요 실리콘백은 저희가 지난달에 판매했던 건데 이번 달에도 지난달과 똑같은 구성으로 구입이 가능하세요. 지난달로 끝난 게 아니라 워낙에 반응이 좋았어가지고 이번 달까지 세일 연장되어 있으세요. 그래서 요 런치백 세트는 실리콘백은 아니시고 요 실리콘백 소형 안에 들어있는 요 수저 포크까지, 요 수저 포크까지가 이렇게 고 런치 세트라고 하는 요 런치 세트의 구성품이세요. 그래서 우리 요렇게 싸가지고 도시락 싸가지고 나가면 너무 좋겠죠. <laughs> 네. 그래서 요 고 런치백 세트도 세일하고 있고, 요 가방까지 이렇게 우리가 증정으로 나오는 경우는, 세트로 나오는 경우는 거의 없어서 지금 색깔도 이렇게 다 깔맞춤으로 나왔어요. 그래서 지금 딱 구매해서 사용하시기 좋은 제품이실 것 같습니다. 우리 이렇게 도시락을 싸서 어디로 가세요? 봄나물 뜯으러 다니시잖아요. 봄나물 뜯으러. 자, 그럼 봄나물을 뜯어서 우리 어머님들 또 손도 크셔요. 많이 해서 또 많이 나눠 드실 거예요. 그죠? 자, 그럴 때 정말 누구 줄 때, 아, 그래도 이거 힘들고 귀하게 뜯은 나물이고 정성껏 또 요리하셨잖아요. 그럴 때 나눠줄 때 또 비닐에 넣긴 좀 그렇잖아요. 그다음에 실리콘백에 주기는 좀 그렇고, 그럴 때 요 스몰 세이버에 담아서 한번 마음을 표현해 보세요. 색깔이 너무 예뻐요. 색깔이 보이실까요? 진짜 그 지난달에 이어서 정말 레고 블록 같은 <laughs> 너무나 사탕 같은 색깔에 이렇게 쨍한 색깔로 스몰 세이버가 나와 있고요. 가장 중요한 건 우리 뭐니 뭐니 해도 금액이 가장 중요하시잖아요. 요 스몰 세이버가 정말 처음으로 요 4개가 한 세트인데 한 세트 사시면 한 세트가 더 증정으로 따라갈 거예요.
1+1이란 얘기예요. 1+1. 그러면 총 8개예요. 개수는 8개인데 내는 돈은 61,200원. 그럼 요 하나가 10,000원이 안 된다는 얘기예요. 가격적으로도 굉장히 좋으시고요. 뭐 물론 원재료에 대한 안정성 같은 건 말할 것도 없겠죠. 그리고 우리 스몰세이버는요, 보시면 사면에 다 창이 있어요. 이게 자세히 보실지 모르겠는데 이렇게 사면에 다 창이 있어서 안에 내용물이 뭐가 들어있는지 분간하기 좀 쉬운 통 중에 하나시거든요. 그리고 말랑말랑한 재질이에요. 약간 아주 딱딱한 재질은 아니시고 말랑말랑한 재질이라서 뚜껑 열고 닫는 게 난 좀 쉬웠으면 좋겠다, 그러신 분들은 요 스몰세이버를 이용하셔도 아주 좋으세요. 아까 요 도시락 가방에 이 스몰세이버를 요렇게 넣어서 도시락을 싸도 너무 예쁠 것 같아요. 자, 그래서 나는 원형을 좋아한다 하시는 분들은 크리스탈을 많이 쓰시고요. 나는 사각을 좋아한다 하시는 분들은 요런 스몰세이버도 굉장히 많이 쓰세요. 그리고 얘가 용량이 작아 보이시는데 결코 작지 않아요. 손바닥보다 손바닥만 해요. 손바닥만 하고 깊이도 손가락 한 마디라서 여기에 지금 용량이 어느 만큼 들어가냐 하면요. 자, 시금치가 여기 한 단, 우리 시금치 한 단 묻혀놓으면 꽤 양 많아요. 시금치 한 단 묻힌 거 다 들어가고요. 동그랑땡 요만하다고 했을 때 요만한 동그랑땡이 16개에서 18개 정도 들어가세요. 그래서 작은 용량 아니시기 때문에 이렇게 예쁘게 봄나물 넣어서 선물하셔도 되고, 아니면 뭐 어디 집들이 가실 때나 뭐 빈손으로 가기 좀 그럴 때 있잖아요. 그럴 때도 들고 가시기 아주 좋으실 것 같아요. 그래서 오늘은 요 크리스탈 볼 도시락 세트, 그 다음에 요 스몰세이버까지 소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또 이번 달에 세일하는 품목들이 참 많이 있어요. 빨리빨리 영상 빨리빨리 찍어서 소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